할렐루야. 어, 구월 이십일일 음, 추석날 새벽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새 인생의 본업입니다. 부업이 있고 본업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본업, 새 인생이 되면 본업을 찾게 되는데 그 비밀을 누리는 시간표, 그 비밀을 찾는 응답의 그 타이밍. 오늘 새로운 음, 여러분의 인생의 명절, 여러분의 인생의 명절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귀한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의미 있는 날, 의미 있는 해답과 능력으로 의미 있는 응답과 간증을 회복하는 축복의 시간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아버지 나라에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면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어지는 것, 그게 바로 인생의 본질적 구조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영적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데 육신의 것만 다인 줄 알고 인생이 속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사단의 속임수, 거기에 덫에 걸려버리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결국은 뭐냐? 예, 잘 먹고 잘 입고 잘 싸고 출세하고 성공하고 이름 내고, 이게 인생의 전부인 줄 알아요. 아니거든요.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부자도 하나님의 시간표를 돌려버리면 결국은 이 땅을 떠나는 날 인생의 기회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믿는 자는 천국으로, 믿지 않는 지옥으로. 이거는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음, 하나님의 시간표죠. 운명 저주, 사주팔자 운명 사탄 저주 권세에서 속히 해방시키는 이 영혼을 살리는 진짜 의사, 이 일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의 본업이 뭐냐? 영혼을 살리는 의사가 바로 본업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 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다시 얘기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 그 영적인 존재가 그 영의 가치를 실현하려면 영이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새 생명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떠난 결정적인 인생의 문제, 본질의 문제, 이거 회복되지 않고는 절대 사는 길이 없고, 이 비밀 회복되지 않고는 결국은 성공하는 것처럼 결국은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 결국은 실패하게 되어지는 것이 세계사요 역사인 것입니다. 교회사요 성경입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입어 영적 의사, 본업의 사명 회복됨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셔야 될 절대 이유가 회복됨으로 여러분 발 앞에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이렇게 형통의 역사가 시작되는 그 시간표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전국은 추석 명절, 추석이 뭔 명절입니까? 우상숭배절이죠. 그 저주의 세력을 꺾어버리는. 지금 전 세계는, 전국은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우상숭배하고 있습니다. 흑암 문화를 가지고 그게 미풍양속이냐 속여서 인생들을 가정, 가문, 후손들을 멸망에 빠지게 하는 이게 사탄의 전략인 것입니다. 이 사탄 문화, 귀신 문화, 제사 문화, 속기 꺾이도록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가문을 살리는 그 본업 실행의 그 축복, 여러분의 가문의 본업은 전도와 선교를 위한 이 완전한 축복을 이루도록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본업을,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요거 찾아내는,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되는, 결단하고 도전하는 응답의 시간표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탄은 문화라는, 명절이라는 아주 가상한, 진짜 아, 달콤한 단어로 인생들을 지금도 농락하고 기만하고 속이고 멸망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복음 문화, 아, 참 교회 운동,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주신 본업의 역사, 생명의 역사, 흑암 저주 문화 꺾는 역사, 그 새로운 출발, 그 승리의 그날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능력의 주님, 귀한 자녀들의 본업이 회복되어지고 그 본업에 생을 거는 진짜 지혜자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